하루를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 66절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셨던 침묵의 날입니다. 십자가의 고통 이후와 부활의 영광 이전의 시간이며 성경에 많은 기록은 없지만 깊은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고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용기 있는 제자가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하여 예수님이 무덤에 안치되고 그 무덤이 인봉되어 지켜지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그 무덤을 굳게 지키도록 경비병을 배치했습니다. 이 날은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보이는 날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거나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이 날은 단지 끝이었지 새로운 시작의 전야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이 날은 외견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구원의 역사에서 중요한 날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이날 영적 세계에서는 위대한 속죄의 사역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토요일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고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기도에 대한 응답이 없고 상황이 개선되지 않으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침묵의 시간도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입니다. 침묵의 토요일은 우리에게 기다림의 영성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 보이지 않을 때도 믿는 것, 이해되지 않을 때도 신뢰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때로는 이 기다림이 우리의 믿음을 가장 깊게 성장시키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경비병들과 그것을 명령한 대제사장들은 자신들도 모르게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철저한 보안 조치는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이 제자들의 조작이 아님을 증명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첫째, 주님, 때로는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그 침묵 속에서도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인내하며 당신의 때를 기다리게 하시고 어둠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째, 침묵의 시간 이후에 다가올 부활의 기쁨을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넷째, 우리 하경교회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다림의 영성을 통해 믿음의 깊은 자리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섯 번째, 부활주일 예배와 성찬식, 성도의 교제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